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차 많이 대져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낚시를 하는 것 같다. 어, 다들 붕어 낚시를 하네. 그럴 수가 뭐. 와, 이 찌 봐라. 이거 찌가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시끄럽게 굴다가 칼 맞겠는데. 오케이. 이것은 이제 새우 통발. 새우 통발. 그리고 글루텐. 글루텐을 들어가고 새우 새우 글루텐. 잠깐만, 이게 안 되네. 어이씨, 안 되잖아. 새, 새우가 한, 한 마리도 없는데. 새우가 한 마리도 없는데요.
하이패스는 빠르고 편리합니다.
으, 으, 으.
왔다.
또 왔어요? 오. 어, 빨래님 잘 잡는데, 이.
이게 아니야, 뭐라고?
추천 쉽네. 아, 제가요? 전자녀가? 왔어, 왔어. 이 쌍거리인 것 같아. 무겁네.
아, 바닥이라고?
무겁다. 한 마리네. 근데 왜 이렇게 무게가, 무게감이 느껴지지? 야, 왔네. 자, 한 마리. 아, 내가 꼬셨는데 왜 옆에 못 잡았어요, 빨래님. 내가 일부러 안 잡으려고 했는데.
야, 니거 내가 남겨놓은 건잖아.
왔어, 왔어. 왔어. 바닥에서 오네.
바닥이었어?
예. 자, 바닥에서 오네. 이 앞이 좀 뾰족하게, 이 같은 종자가 맞나 모르겠다. 좀 틀린 것 같더라고. 그냥 놀다가 가야 되겠다. 들어갈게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내일도 인천, 예, 내일도 인천, 내일까지 인천. 내일까지 인천. 일요일에 이제 내려갈 거예요, 저는. 예. 내일까지 인천에 있다가, 잠은 이제 일산 가서 자야 되고, 일요일에 갈 거라. 텐트 비비 있고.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